안녕하십니까. 저 BMW 공식 딜러 삼천리모터스 안산전시장의 김동욱입니다. 오늘은 6GT 모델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총 세 가지예요. 6GT, 1 시리즈, 2 시리즈. 근데 6GT를 제가 자료로 좀 만들었고 1 시리즈랑 2 시리즈는 구두상 그리고 자막으로 좀 처리해가지고 간략하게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온 이유는 일단 재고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어떻게 보면 중요한 즉시 출고가 가능하다는 점, 이것 때문에 일단 6GT를 가지고 왔고, 기존부터도 인기가 워낙 있었던 모델이니만큼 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6GT는 어떻게 보면 넓은 실내 공간, 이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고 그에 맞게끔 넉넉한 힘을 가진 그런 차량이고요. 그란 투리스모 자체가 이제 장거리 여행을 굉장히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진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5월달 이제 패밀리카로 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할 텐데 그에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더 6 그란 투리스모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고 제원, 그 다음에 금융 견적서로 이제 어떻게 구매 가능한지, 그리고 세일즈 포인트 이렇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부 모델로는 이제 620D, 630i, 640i가 있고요. 디젤과 가솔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장 볼륨 모델은 아무래도 630i가 되겠고, 지금 현재 재고 상황 먼저 말씀드리면 20D랑 30i는 이제 즉시 출고 가능한 물량이 제법 많이 있고요. 다만 40i는 조금 희소한 모델이다 보니 좀 부족하다는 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더 6 그란 투리스모는 개성과 미학, 그리고 뛰어난 승차감을 중시하는 이제 고객님을 위한 차량이다. 굉장히 이렇게 맞게 설계가 되어 있고, 우아한 디자인. 실제로 최근에 이제 트렌드가 이러한 라이트 디자인이나 이러한 것들을 조금 날렵하게 하는 게 트렌드다 보니까 그에 맞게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고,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거침없는 주행 성능. 제가 이 차량을 딱 전시차로나 딱 타봤을 때 가장 먼저 느낀 거는 2열에서의 그냥 그 공간감, legroom이라든지 헤드룸, 어느 하나 부족함 없이 굉장히 넓다는 거를 느꼈기 때문에 그의 포인트 맞춰서 좀 구매 생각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원은 이제 총 세 가지 모델로 가지고 왔고요. 그냥 자료 보시면 되고, 어쨌든 출시된 지는 조금 된 모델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내용은 많이들 아시고 있을 거라 좀 생각은 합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자료 좀 봐주시면 되고, 포인트는 일단 620D에서는 가솔린, 하이브리드 이쪽에 좀 무게가 실리고 있긴 하지만 사실 디젤 차량도 초기에 만든 디젤 모델은 굉장히 완성도가 있기 때문에 환경오염 이거랑은 좀 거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한 15년, 20년 타게 되면은 그에 따른 문제가 발생할 수는 있겠지만 환경부 인증을 받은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은 없다. 장거리 운행, 아까 장거리 운행에 많이 쓰는 차량이니만큼 장거리 운행 많이 하실 텐데, 그럴 때 이제 연비 많이 중요하시죠. 복합 연비가 13.5km/l입니다.
공식이고, 실제 장거리를 조금 더 비중 있게 주행하신다면은 이거보다 더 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메리트 있게 보시면 되고, 30i 같은 경우는 직렬 6기통에 굉장히 부드러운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 넉넉한 힘, 거기에 사륜구동. 20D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사륜구동은 그 재고 상황에서 좀 없기 때문에 제가 그냥 디젤 20D로만 가지고 왔습니다. 40i 같은 경우는 여기서 좀 300마력 이상의 고출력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융 견적으로 넘어왔고, 뭐 현금 일시납 이거는 뭐 깔끔하게 다 끝나는 거니까 따로 제가 띄우진 않았고, 할부, 리스, 렌트라는 방식이 있고, 여기서 할부는 일반 할부랑 스마트 할부라는 방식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보시면 일반 할부, 우리가 흔히 하는 할부의 개념이고요. 초기에 얼마 넣고 나머지를 할부로 돌리겠다, 이런 개념인데, 6GT 차량 이번 달에 좀 포인트는 저희 보시면 이자율 0.00%, 무이자란 뜻이죠. 초기 비용을 6,480만 원, 제가 딱 해보니까 이 금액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넣으시면은 무이자로 이용하실 수 있고, 개월수는 36개월입니다. 차량 가격 자체가 고가의 차량이니만큼 금리 차이에 따라서 사실 2, 300만 원이 왔다 갔다 하기 쉽거든요. 그랬을 때 제로금리, 무이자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내시는 금액, 이게 굉장히 합리적으로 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6천만 원 이상을 선납하지 않으시더라도 선납금에 따른 금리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최대한 좀 많이 넣으신다면 뭐 3%, 4%대의 저금리 이용도 가능하시니까요. 그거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그거에 맞게끔 견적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스마트 할부 금융이라고 해서 저기 보시면은 잔존가치라고 보이시죠? 잔가를 남겨둠으로써 월 납입금을 최소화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견적서이고요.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처음에 5천만 원 내시고 36개월 동안 월 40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이제 운용을 하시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3년 뒤에 이제 4,100만 원 정도가 남게 되는데, 이거를 그때가 한 번에 내셔도 되고 아니면 다시 할부를 돌리셔도 되고요. 일부 내시고 일부 할부 돌리셔도 되고, 혹시나 나는 이 정도 탔으면 됐어 하시고 이 금액을 안 나시고 이 할부 사이 차량 반납하셔도 됩니다. 이 견적서의 포인트는 저 월 납입금 38만 8,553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할부 운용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 이자율 자체도 4%대이기 때문에 이제 저금리로 이용 가능하시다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운용 리스인데요. 리스 같은 경우는 뭐 사업자, 법인 뭐 이쪽에서 많이 하실 거고, 비용 처리나 이런 세제 혜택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로 또 메리트를 보실 수 있고, 그걸 제외하고서라도 이 견적서 안에도 굉장히 큰 메리트들이 있거든요. 일단 리스료 지원, 여기 월 리스료에서 6개월 동안 50만 원, 총 300만 원의 지원금이 따로 이제 지원이 되고요. 그랬을 때는 최초 6개월간은 리스료가 100만 원 언더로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할부 대비해서 심사 보는 그런 플랜도 조금 비교적 수월하고요. 보증금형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보증금 한 3천만 원 찍혀 있잖아요. 이 금액 자체가 계약 기간 동안 그냥 살아있는 금액입니다. 뭐 전세로 들어갔을 때도 만약에 나오게 되면 이제 전세금 다시 받게 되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 금리는 그 견적서상에 이제 금융 그 금리가 따로 찍혀 있진 않거든요. 리스 같은 경우는. 근데 제가 계산을 해보면은 역시나 4%대. 리스율이 4%대면 굉장히 메리트 있기 때문에 이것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렌트, 장기 렌트고, 렌트의 포인트는 자동차세, 그 다음에 보험료, 할부금이라고 하죠. 월 납입금. 이것까지 이 렌트 견적서 안에 모든 게 포함되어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월 납입금 대략 160만 원만 내시면 따로 부담하실 게 없다는 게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렌트는 계약기간 60개월, 5년으로 잡았고요. 소모품 보증이나 이런 보증기간이 다 5년에 맞물려 있기 때문에 5년 동안 그냥 편하게 타신다, 이 느낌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앞선 리스와 마찬가지로 월 납입금 지원 프로그램 들어갑니다. 그래서 똑같이 월에 50만 원 6개월 동안 들어가니까 이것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6GT는 뭐 완벽에 가까운 차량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유는 뭐 퍼포먼스, 디자인, 실용성, 편의 옵션 이런 것들을 다 갖췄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되고, 특히나 조금씩 개선을 해가면서 굉장히 완성도 있는 모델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좀 이슈가 됐던 게 이제 surround view가 입항 물량에 따라 좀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이런 게 있었는데, 현재는 대체로 다 들어와 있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고, 실내 보시면은 최근에는 이제 커브드 디스플레이라고 해서 그 터치 방식이 굉장히 많아지긴 했거든요. 약간 최신화 디자인 트렌드도 따르고 사용해 보면은 실제로 깔끔하기도 하고 편하기도 해요. 다만 제가 처음에 딱 접했을 때는 적응하는 데 시간은 걸리더라고요, 이런 것들이. 근데 6GT 같은 경우는 이제 물리 버튼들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레이아웃을 갖춘 모델을 운전하신다면 처음 접했을 때 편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자료는 여기까지고, 1 시리즈는 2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현재 이제 재고, 6GT랑 마찬가지로 재고도 어느 정도 갖춰져 있고, 특히나 이제 월에 10만 원씩 5개월 동안 총 50만 원의 주유권을 드리는 이벤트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1과 2도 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BMW 보시긴 하는데 컴팩트한 소형차, 뭐 출퇴근으로 편하게 타실 수 있는 차, 그리고 세컨 카 이런 거 보신다면 충분히 1과 2도 메리트가 많은 차량이니만큼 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전시장 오시면은 1하고 2는 전시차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 타보시고 뭐 이런 것도 다 가능하시니까 많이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이제 저희 딜러사, 그러니까 저희 전시장에서 출고하시면은 저희 딜러사가 운영하는 서비스 센터에서는 평생 엔진 오일 무상 교환 서비스 요거까지 드리고 있거든요. 보증기간이 끝난 이후에도 내가 1년에 한 번 정도만 서비스 센터 방문하시면 무상으로 다 교환해 드린다는 거, 이것까지 챙겨가시면 굉장히 즐거운 5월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견적서 4가지가 다 마찬가지로 가장 궁금해하실 게 어떻게 보면 할인 금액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 할인 금액이 흔히 말하는 그냥 할인이 얼마냐, 회사 할인이 얼마냐 이런 거 자체가 원래 KR 기준으로는 할인이 없거든요, 여러분. 없는 게 맞는 거고, 근데 그거를 이제 딜러사에서 조금 더 해드리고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그냥 띄워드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할인이나 초기 비용 이런 것도 다 다를 수가 있겠죠. 제가 이건 샘플링으로 보여드린 거니까. 이런 것들 다 디테일하게 뭐 문자라든지 오픈 카톡, 뭐 인스타그램 DM 아니면 뭐 전화 다 말씀해 주시면은 피드백 최대한 좀 빨리 드릴 테니까요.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5월 날씨 좋으니까 즐겁게 보내시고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